안녕하세요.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입고된 실매물을 소개해드리는 카토크티비입니다. BMW X5 사 세대 사십아이 xDrive M 스포츠팩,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 삼월, 이천이십일 년식, 주행거리는 만 오천구백 킬로미터, 오토 휘발유 청색, 정품 휠, 실내는 블랙, 계기판 정확한 주행거리 만 오천구백삼십육 킬로미터, 운전석 메모리 시트, 보조석 전동 시트, 뒷좌석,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, 정품 내비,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, 뒷좌석 엉따, 헤드업 디스플레이어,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, 썬루프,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. 성능 점검 기록부, 본넷 휀다 단순 교환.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팔천구백삼십만 원입니다.
문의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. 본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전화 또는 카톡으로 언제든 문의 주세요. 문의 주실 땐 차량 번호를 꼭 알려주셔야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